네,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쇼호스트 임정빈입니다. 오늘이 화요일이죠? 네, 화요일 밤 11시에 마지막 방송을 디앤비 소이 candle로 함께 하겠습니다. 와우, 이렇게 예쁜 candle이 제 앞에 이렇게 짜자자자 미처 다 꺼내지도 못했어요. 꺼내다가 떨어져가지고. 근데 지금 보시면요, 우리 한동안 양키 촛불 항상 인기여가지고 막, 한지 걸로 막 한지 막 카페처럼 우후죽순으로 생겼다가 지금 막 또 싹 사라졌다가 막 언론에서 뭐 발암물질 뭐 환경 호르몬 나온다고 막 그랬다가 뭐 그랬잖아요. 그런데요, 이 soy candle은요, 그런 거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. 왜냐고요? 천연이기 때문이죠. 지금 보시다시피 색상이 굉장히 우유 버터 색깔이에요. 뭐 그동안에 봤던 뭐 체리 색깔, 뭐 파란색, 검정색 그런 거 싹 없이 다 동일하게 이렇게 약간 바닐라 색깔이라고나 할까요? 이 색깔로 통일되어 있는 그 이유가 바로 무색소, 뭐 향료, 뭐 그런 거 사용하지 않고 미국산 정말 다 인증, KC 인증을 받은 soy, 콩에서 원료를 얻어서 만든 soy candle입니다. 일단 candle이라면 향을 먼저 맡아봐야지 않겠습니까? 자자자, 하나하나 맡아볼게요. 일단 저희가 오늘 large, medium, 와인잔으로 된 candle 세 가지 종류로 준비를 했는데, wow! 유리예요. 조심해야겠다. 나 또 한번 깰 수도 있으니까. 이렇게 와인잔 너무 예쁘죠? 로맨틱, white musk. 제가 이 향수 냄새를 좋아하는데. 이렇게 제가 한번 medium jar, jar가 도자기란 뜻이요? 봐봐, 그 도자기 아닌 유리병 냄새를 하나만 맡아볼 텐데, 짜자, 한번 분주하게 일어나서 5가지 향이거든요. 오! Clean cotton! 여성분들 코튼 향 해가지고 좋아하시잖아요. 어머, 이거 좀. 오! 정말 그 코튼 향, 뭐 baby cotton 막 이래가지고 약간 답답한 냄새가 나는 향이 나는 것도 많은데, 이거는 clean cotton이어서 그런지 굉장히 향기롭고, 한번 지펴볼까? 지펴봐도 되겠지. 쓰던 거 써야 되나? 아, 괜찮죠? 새 거 써도 되죠? 앞에 업체분이 앉아 계셔가지고. 무서워라. 자, 한번 봐. <laughs> 자, 놀라운 사실. 심지가 두 개예요. 안 보이지? 자, 이렇게 심지가 두 개인 이유는 깔끔하게 떨어집니다. 우리 그동안에 이렇게 고체로 되어 있는 향초 같은 경우는 녹다가 뭐 이렇게 지그재그로 녹거나 되게 지저분하게 녹거든요. 그런데 심지가 두 개면 깔끔하게 녹습니다. 심지가 두 개이고, 자, 향을 지펴, 어머, <laughs> 코탈 뻔. 이렇게 해서, 이렇게 하면 <laughs> 그냥 직접 맞는 게 낫겠다. <laughs> 잠시만요. 아! <laughs> 자, 저희가 사은품으로 촛불을 끄는 걸 보내드리거든요. 이렇게 눌러서 끌 수 있게끔 보내드려요. 클린 코튼 아주 상큼하면서도 따스한 향이 나는, 저 아주 흔하지 않은 향이어서 마음에 듭니다. 자, 클린 코튼 냄새 너무 좋고, 자, 라벤더 정도는 이제 기본이니까. 아, 제가 두 가지를 맡아봤는데 지금 되게 레몬 향처럼 상큼한 향이 되게 가미가 되어 있어요. 라벤더인데도 그런 인위적인 인공의 그 꽃향기 아시죠, 여러분들? 그런 느낌이 아니라 굉장히 상큼하고, 아, 화사한 느낌? 이건 봄 향기다. 이거 봄철에 계절맞이로 이거 지피면 아주 좋을 것 같고요. 자, 옆에 있는 또 자스민. 오! 이거는 커피빈 카페 들어갔을 때 나는 냄새 아세요? 거기 항상 같은 냄새가 나는데, 같은 향이 나는데, 그 커피빈 냄새야. 그 뭔가 굉장히 꽃향기인데, 진짜, 진짜 꽃집에 갔을 때 이 향, 꽃 냄새.